요즘 테슬라 주식 계속 떨어지고 일론머스크가 주식 계속 파는 거 보니 테슬라 좋다고 까불던 테슬람이 만만하십니까? 남 잘 되는 꼴 못 보는 사람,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는 자를 극도로 싫어하는 인간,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 정해진 순서가 있고 서열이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오는 꼴을 못 보는 인간, 이런 이들은 테슬라와 일론머스크 그리고 그들을 좋아하고 믿어주는 테슬라 팬을 진짜 싫어합니다. 그리하여 전세계 안티팬들을 대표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언론이 테슬라 팬들을 비하하며 하사한 자랑스러운 이름 테슬람. 테슬라와 이슬람을 교묘하게 붙여 테슬라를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어리석은 자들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실어주는 다분히 의도적인 이 네이밍이 요즘 만만하시냐고요. 저는 이 단어를 좋아합니다. 왜? 그들의 눈에 그렇게 보였다면, 그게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라면 저는 그 단어로 불리며 그 꼰대 같은 제도권과 레거시 자동차, 그리고 끝없이 서열과 과거의 방식과 원칙을 우리에게 주입하는 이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테슬람이 되면 미래에 어떤 결과가 있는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펙입니다. 오늘은 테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테슬라에 대해 관심이 있거나 투자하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테슬람이라는 단어는 상당히 비하적 느낌이 많은 표현입니다. 비슷하게 비트코인 쪽에서는 비트맥시라는 표현이 있고 애플 추종자들을 비하하는 앱등이라는 표현도 있죠. 어디든 유별나게 무언가를 좋아하는 행위는 이 점잖으신 분들의 심기를 좀 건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모르는 뭔가에 심취한 사람들이 못마땅한 분들 역시 이상한 기업이나 사상에 빠져 정신나간 애들로 치부하며 일단은 극도로 경계하고 비난하기 바쁩니다. 특히 적극적인 언론 홍보와 마케팅을 진행하지 않는 테슬라의 경우에는 안 그래도 많은 고용 창출을 일으키는 기존 자동차 회사와 수많은 티어들의 밥줄이 걸린 미래 자동차 산업의 판도를 정신없이 흔들고 혼자 치고 나가고 있으니 마음에 안 들죠? 언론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자신들한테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호의적인 기사를 쓸 필요가 없고, 그나마 일론 머스크를 놀리는 기사를 쓰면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그리고 놀려도 광고 끊기는 뒤탈이 없으니까 심심하면 한 번씩 갖고 놀듯이 장난질을 치는 거죠. 그런데 그런 행동을 하는 레거시 자동차와 언론 입장에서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녀석들이 있었으니 그놈들이 이른바 테슬람입니다. 레거시 자동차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단점은 가리고 몇 개 없는 장점이라도 마케팅적으로 계속 어필하고 싶은데 자꾸 유튜브나 트윗에서 비교 분석하고 팩트체크하고 밈으로 만들어서 퍼뜨리고 까발리고 하니깐 이건 뭐 농락당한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언론 입장에서는 권위 있게 자신들만 아는 분석과 기사를 내고 싶은데 일론이란 인간은 그런 건 절대 제공도 안 하고 오히려 자기가 직접 트윗으로 다 얘기하고 비판 기사 쓰면 애들처럼 지가 나서서 놀리니까 완전 짜증나는 거죠. 테슬람들은 그걸 또 퍼나르고 웃고 떠들고 심지어 생방송 도중에 언론사들을 농락하는 웃지 못할 쇼까지 만들어내고 하니까 얼마나 꼴보기가 싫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린 중요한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이 세상엔 수많은 자동차 회사가 있고 테슬라는 그 중에 하나인데 왜 테슬라에만 이런 팬덤이 있을까요? 이 세상엔 각 분야의 위대한 기업이 있고 테슬라보다 과거에 그리고 지금도 돈을 더 많이 벌고 시가총액도 더 높은 회사와 CEO 그리고 좋은 제품들이 있는데 왜 테슬라만 이렇게 열성적인 팬들이 있냐고요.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라는 또라이가 까불어주니까 진짜 지네가 뭐라도 된 듯한가 보지?
테슬라에 투자하면 뭐 대박 날 줄 알고 불나방처럼 달려든 거지 뭐.
아직 단차도 안 맞는 차를 몇 천만 원씩 주고 타면서 좋다고 목숨 걸고 베타 테스트까지 해주면 뭐 대단한 거 하는 거 같지?
이 사람들아, 완성되지 않은 제품은 원래 돈 받으면서 평가해 주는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사실 이분들의 말씀도 일면 이해는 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회사는 근엄한 회장님과 박스피처럼 흘러가는 주가, 뭐 최첨단은 몰라도 겉모습은 깔끔한 제품을 만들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부에서 알아서 개발해서 내놓는 게 장인정신이라고 생각할 테니까요. 물론 이런 회사의 제품들은 깔끔하고 큰 문제 없고 CEO 리스크도 없고 좋죠 뭐. 근데 그래서 이 회사의 제품들은 혁신도 없고 재미도 없고 새로운 경험도 없고 마지막으로 팬도 없는 거예요. 모두 잘 아시죠? 무언가의 팬이라는 것, 팬이 된다는 건 누가 시킨다고 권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렇게 수많은 언론이 까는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의 공격 포인트들이 사실 테슬람을 끝없이 양산하는 원동력이라는 사실을 왜 모를까요? 특히 현재 테슬라가 독보적으로 앞서 있는 자율주행 시스템에서는 기존 레거시 자동차 기업들은 물론이고 다른 필드의 그 어떤 기업도 해본 적 없는 판매된 제품의 베타 테스트를 통해 서비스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끊임없이 학습시키며 계속 발전하고 안정화된 자율주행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데, 이는 테슬라 오너들이 단순한 소유주를 넘어서 자신들의 주행 데이터를 테슬라에 기꺼이 제공하며 서비스 개발에 참여하고 이걸 테슬라에서 발전시켜서 다시 내놓고 그걸 오너들은 또 다시 사용하고 이렇게 계속 반복하는 일종의 오너 전체가 R&D 센터 직원들처럼 함께 테슬라라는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주들은 또 어떤가요? 언론에서 악의적인 기사들 쓰고 테슬라의 판매량과 실적에 대한 비판적인 기사를 쓰면 훨씬 더 정확한 예측치를 제공하면서 월가의 애널리스트랑 언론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죠. 또 언론이 주가가 하락하길 바라는 듯한 공포 뉴스를 계속 쏟아내면 일론 머스크와 함께 연합해서 팩트체크 들어가고 잘못된 점 지적해서 계속 알리는 마치 테슬라 마케팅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회사가 자신들의 제품과 서비스가 좋다며 자발적으로 R&D팀 직원처럼 테스트해주고 마케팅팀 직원처럼 계속 온라인 오프라인 안 가리고 홍보와 언론 대응 업무를 수행해주는 팬을 갖고 있습니까? 그리고 언론과 기존 산업의 어르신들이 뭐라고 놀리든 비아냥대든 상관 안 하고 즐기면서 투자도 하고 제품도 사는 팬을 갖고 있냐고요. 조금이라도 눈치가 빠른 사람이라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게 일시적인 것인지 아님 테슬라라는 기업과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매력적 요인들에 의해서 점점 커져갈 사회 현상인지 금방 눈치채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를 만만하게 보고 테슬라의 팬들을 정신나간 맹목적 추종자로 폄하한다면 그들은 형편없는 투자자를 떠나서 사회 현상과 트렌드를 전혀 읽지 못하는 우둔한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보통 사람이라면 이 현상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말하고 테슬람을 만만하게 보진 말아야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다음 영상들에서도 이번 영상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이 마음에 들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좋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